자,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다고 합니다. 자, AB 위의 점 P를 잡고요. 호 AB 위의 점에서. 자, 거기 수선을 내린 바를 Q라고 잡습니다. 자, 그랬을 때 각각 이거하고 이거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림에서와 같이 그리고요. 자, 그랬을 때 여기 넓이를 S1이라고 잡습니다. 정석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PQ를 지름으로 하는, 자, 이 길이, 다시 한번 보라색 이 길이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넓이 있죠. 자, 이거를 S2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PQ의 길이만 구하면 되겠죠. 반지름이니까. 자, 그래서 AQ 빼기 QB, 이 길이에서 이 길이 뺀 게 8루트 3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S1 빼기 S2가 2파이라고 했을 때 AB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문자로 잡아야 되겠죠. 자, 이 길이를 A라고 잡고 이 길이를 B라고 잡아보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A 더하기 B가 지름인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이 큰 원에서 이 두 개의 넓이 빼면은 S1이 나오잖아. 그리고 여기서 문제에서는 이 길이가 A고 이 길이가 B가 되다 보니까 일단 우리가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A-B는 8루트 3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두 번째, S1 빼기 S2를 구해야 되는데 S1 빼기 S2는 일단 S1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S1은 전체 넓이 2분의 A 플러스 B가 이 큰 원의 반지름이다 보니까 이거를 제곱해서 파이 곱해요. 이게 원의 넓이고 반원이니까 2분의 1이겠죠. 이게 큰 반원의 넓이입니다. 이 큰 반원의 넓이, 이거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작은 두 원의 반원을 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2분의 A가 반지름이고 그걸 똑같이 파이 곱하고 2분의 1 하시고 빼기 또 2분의 1 B의 제곱 파이 2분의 1 하면은 오른쪽 반원의 작은 넓이가 나오겠죠. 그 다음 S2의 넓이를 구하려면, 자, 여기서 중요한데 여기 중심이 여기 있다고 해봅시다. A하고 B가 큰지 문제에서 안 나와있기 때문에 그냥 그림에서 있는 대로 활용해 봅시다. 자, 이 보조선을 꼭 그리셔야 돼요. 반지름 보조선. 근데 이 반지름이 2분의 A 플러스 B거든요. 그리고 이 길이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 길이에서 이 길이를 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2분의 A 플러스 B가 반지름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B를 빼면 되니까 2분의 A 마이너스 B가 나와. 그래서 우리가 PQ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PQ의 길이의 제곱이 뭐가 나옵니까? 루트, 제곱하는 거니까 루트 쓸 필요 없죠. 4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빼기 4분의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빼시면 되겠습니다. 빗변의 길이의 제곱에서 밑변의 길이 제곱 뺀 거예요. 자, 그러면은 빼시면은 4AB만 살아남거든요.
A제곱, B제곱이 없어지니까. 그래서 AB가 돼요. 그죠? 그러면 이게 뭡니까? 이 PQ의 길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PQ의 길이는 루트 AB거든. 이걸 반으로 나눈 게 반지름이고 그거를 제곱해서 2로 나눈 게 우리가 반원의 넓이죠. 반원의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S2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8분의 AB가 나오겠죠. 그죠? 자, 여기서 우리가 식을 보시면은 이 빨간색에서 여기 남색을 빼시면 되겠죠. 자, 좀 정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써보면은 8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파이 마이너스 8분의 A 제곱 더하기 B 제곱 파이, 그리고 S2를 빼야 된다고 했죠. S2는 8분의 AB. 이게 문제에서 2파이라고 나와있어요. 2파이. 그러면은 양변을 8을 곱하고 파이로 나누시면은 되겠죠. 그리고 AB는 이거 뭐가 되죠? A제곱, B제곱이 없어지죠. 그래서 여기서는 2AB가 나올 거예요. 2AB 8을 곱하시면. 그리고 빼기 AB가 우리가 원하는 16이 나옵니다. 양변에 8을 곱한 거니까. 그래서 AB는 16이 나와요. 그죠? 그리고 A-B는 8루트 3을 이용해서 우리가 A 플러스 B를 구할 수 있어. 우리가 원하는 A 플러스 B는 변형공식 써줘야 되겠죠. A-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B잖아요. 그죠? 이걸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계산이 좀 과정이 복잡한데 꼭 혼자 힘으로 할 수 있어야 돼요. 8루트 3의 제곱, 문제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이거를 A라고 놓게 되면은 A제곱 마이너스 64가 되겠죠. 그래서 A제곱은 64 곱하기 3에서 64를 더하시면은 64 곱하기 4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이게 256이잖아요. 그죠? 256이어서 A 값은 16이 나오겠습니다. 16의 제곱이 256이어서. 네, 여기까지.